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엠로예요. 엠로. 자, 엠로 같은 경우는 정말 꾸준한 상승이 있었죠. 주가 자체가 저점에서 거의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죠. 급등을 한 이후에 주가 자체는 급락으로 나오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의 추세 자체는 뭘까요? 저는 하락 추세라고 봅니다. 추세 자체는 하락으로 보고, 뭐 뉴스에는 역대급 최대 실적이 나왔다 그러는데 이미 보다 그러한 실적은 뭐다 주가에 반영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된 상태다. 그렇잖아요. 실적은 알고 미리 오르는 거지 실적이 나오고 주가가 오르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 좀 아셔요. 그렇죠? 다 이상, 왜 실적은 오르는데 주가는 안 오르지? 실적은 좋아지는데 주가는 안 오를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이 부분이 아니죠. 그렇죠? 얘는 뭐다? 이미 주가가 이만큼 상승을 했기 때문에 실적은 반영이 된 거죠. 주가 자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항상 머릿속에 넣고 매매를 하세요. 만약에 주가 자체 오르지 않았다면 분명히 오를 조건은 되지만 이렇게 이미 올랐던 종목들은 이미 반영이 됐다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가 엠로를 월봉의 흐름부터 볼 텐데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들과 공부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조정 구간에 대해서 좀 배울 거예요. 조정 구간, 눌림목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쵸? 자, 눌림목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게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됐을 때, 그쵸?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됐을 때 우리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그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이럴 때는 우리가 장대 양봉을 절반의 기준선으로 잡자 이거예요. 여기 절반을 기준으로 잡고 여기를 잘 지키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결국 뭐냐면 얘가 이렇게 조정이 됐잖아요. 이렇게. 그럼 얘가 하나의 봉이죠. 그럼 얘가 절반은 여기니까 얘가 종가가 잘 지지됐어. 그러면 홀딩이야. 무슨 말씀인지 알죠? 이탈했어. 그럼 매도야. 얘 절반은 여기, 여기 이탈했으면 매도하셔야지. 이게 맞는 거야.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때, 때로는 이탈했다 다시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된다. 자, 요거 하나 기억을 하시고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저점을 확인하는 방법. 바닥을 확인하는 방법. 뭘까요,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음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음봉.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음봉의 절반을 긋시다. 절반을 이렇게 긋고 또 저점을 긋고 이렇게 그으세요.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보통 주가 자체는 이 번에 안착을 했을 때 뭐라, 뭐가 나온다? 예, 여기가 안착이 됐을 때 뭐가 된다? 여러분들 저점이 확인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잖아요. 이게 하나의 봉이기 때문에, 그쵸? 대략적으로 여기와 여기. 얘는 결국 육만 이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육만 이천오백 원. 이걸 주봉인 거예요. 주봉에다 육만 이천오백 원을 봅시다. 자, 육만 이천오백 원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죠. 여기다 이렇게 긋고 <clears throat> 전에 저항, 그쵸? 고점이죠. 돌파하기 전에 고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이 육만 이천오백 원의 안착이 중요한데, 우리가 한번 최근에 뉴스를 보기 전에 여러분들, 어, 요즘 주식시장이 좋죠? 어, 조, 좋은가요? 나쁜가요? 어제만 좋았죠? 어제 좋고 다시 원상태로 왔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을 좀 정리를 하셔야 돼요. 포트폴리오라 그러죠. 이거를 다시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왜 어떻게 지금 포트폴리오를 다시 만들어야 되는지 지금 종목 상담을 제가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시장 자체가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했기 때문에 상승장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 상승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이 조금은 정리가 돼야 돼요. 이런 부분에서는. 그래서 종목 어떻게 좀 봐야 되는지 상담 드리도록 하고요. 엠로에 한번 최근 뉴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로 보시면 음, 삼 분기 매출 역대 최대래요. 그쵸? 근데 파생상품 평가 손실도 발생했네요. 구십억 원이면 어, 십칠 퍼센트면 굉장히 큰 거죠. 자, 어쨌든 상승 뭐죠? 어, 계속해서 성장하는 기업이에요. 그쵸? 엠로. 그쵸? 파생상품, 음, 거래 발생 여기까지 다, 어, 적용을 했겠죠. 그쵸? 그러면서 이익은, 어, 줄어들었죠. 예. 왜냐하면 파생상품 거래 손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쵸? 예, 이렇게 줄어든 건데, 결국 뭐냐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 뭐예요? 이미 실적이 반영됐어. 우리가 알기로 실적이 반영됐어. 결국 뭐냐면 육만 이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를 만약에 이탈을 했으면 어디까지 우리가 봐야 될까요? 일봉에다 육만 이천오백 원을 그어봐요. 자, 자, 이렇게 그어놓고요. 아, 어디가 중요할까? 그 다음은 만약에 여기가 하락이 된다면 여기까지는 열어놓읍시다. 편하게. 그리고 이 제가 보기엔 여기를 최종 손절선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오만 사천오백 원 정도를 최종 손절선으로 잡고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나쯤 알게 있는, 제가 공부를 왜 많이 시키더, 시켜드리냐면 주식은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 예? 알고 매매하는 거랑 모르고 매매하는 건 천지 차이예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하나 설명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해요. 첫 번째는 윗꼬리가 자주 나타나고, 두 번째는 장대음봉, 세 번째는 쌍봉이에요.
자, 우리가 윗꼬리는 뭐예요? 윗꼬리는 다 알아. 윗꼬리. 자, 장대음봉도 다 알아요. 그렇죠? 장대음봉도 이거예요. 쌍봉은 뭐냐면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를 못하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 보시면 쌍봉이죠. 고점을 돌파 못했어. 그렇죠? 그 다음 장대 윗 보세요. 확대해서 보면 윗꼬리 장대음봉, 윗꼬리 장대음봉 다 나왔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미 우리가 여기서는 매도를 하, 진행을 여기 적어도 여기서는 손절을 해야 돼요. 근데 이미 늦었잖아. 결국 뭐냐면 지금은 기술적인 반등인 거예요. 최근에 반등은 반등이기 때문에 확실히 여기 안착을 하지 않는다면 오만 사천오백 원의 지지 여부를 좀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엠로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제가 종목 상담도 같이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